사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아멘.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작정금 박옥희 권사, 감성호 김성래 권사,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귀한 마음과 뜻을 하나님이 아심에 하나님 방법대로 역사하여 주시며 응답하여 주시며 때로는 치유하시며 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과 육이 하나님의 은혜로 깨끗하게 하여 주시며 놀라운 축복의 은혜로 치유됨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영들과 질병 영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거룩함과 살아계심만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만나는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 찬송하며 찬양하는 것이 이십이 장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신의 진실된 신앙 고백을 하는 이유가 이어지게 되는데, 오늘은 그 이유가 뭐냐면 첫째가 다툼과 공격에서 하나님의 건져 주셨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사십사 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아멘. 보세요. 다툼에서 건지셨다. 이 다툼은 전쟁이란 뜻이고 이 다툼은 싸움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공격으로부터 하나님이 건져주셨습니다. 유다의 왕이 된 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나눠지지 않았지만 유다는 다윗이 속한 지파이고 나머지 지파는 아니란 말이에요. 유다의 왕이 된 후에 칠 년 동안 북쪽에 있는 이스라엘과 대치 상황이었습니다.
이 대치상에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전쟁과 다툼이 일어났어요. 끊임없이 사울에게 쫓기다가 이제 안정세를 찾을까 했더니 그 아들 이스보셋과 전쟁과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울의 장수 아브넬은 다윗을 죽이기까지 기도, 기드온에서 전투를 벌였습니다. 그러나 크게 패하였고 그 과정에서 다윗의 장수였던 한 사람인 요압의 동생 아사헬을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죽이려고 했으나 다윗은 죽이지 못하고 다윗의 장수였던 요압, 그의 남동생인 아사헬을 죽였습니다. 통일된 후에 이제 안정을 찾을까 했더니 그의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공격을 받습니다. 이렇듯 다윗의 일생 보면 끊임없이 전쟁과 다툼과 질병과 문제가 많이 일어나요. 근데 하나님은 일생에 한 번밖에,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사람이 많은데 끊임없는 전쟁과 다툼 모든 가운데 하나님이 다윗을 굳건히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도자로 삼으셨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굳건한 지도자로 이스라엘 가운데 우뚝 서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노년에 보니까 역시 하나님밖에 없구나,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구나. 뒤를 돌아보니까 내가 많은 이런 저런 질병과 다툼과 문제와 여러 가지 많은 것들도 당했지만 그러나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다윗을 통해 이방 국가들 하나님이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통일왕국의 왕이 오른 다윗은 그때까지 이스라엘을 괴롭혀하던 주변 왕국들을 하나하나씩 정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이 가장 큰 영토를 확장하고 가장 많은 것들을 얻게 되는 이스라엘의 왕 중에 최고로 뽑히게 된 것입니다. 정복한 나라들과 주인과 종의 관계를 맺게 돼요. 그래서 이들은 다윗과 이스라엘을 섬기는 나라가 되어지고 그 결과 정복된 나라들과 항복을 선언한 나라들은 다윗 왕에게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 왕은 가나안 일대의 실권자로 떠오르게 됩니다. 사무엘하 팔 장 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자, 아람이 어디에? 잘 몰라요. 아람은 잘 모르잖아요. 뭐 굳이 우리가 알 필요도 없어. 다윗이 뭐 붙어 있겠지, 뭐 옆에 붙어 있겠지, 뭐 그 정도로 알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잘 몰라요. 왜냐하면 왜 모를까요? 다윗이 일생일대에 한 번만 전쟁에서 승리했다면 그 나라 민족을 정확히 알 텐데 여기 여기 다윗은 계속 승리해서 영토를 확장해 왔기 때문에 그 중에 한 나라예요. 그 중에 한 부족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종이 되었어요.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근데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 누구와 전쟁을 하든 하나님은 다윗을 이기게 하셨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가든 믿음의 사람이 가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기게 하신다 이런 말이에요. 그것이 질병이 되었든 그것이 문제가 되었든 대인관계가 되었든 물질이 되었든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이기게 하신다 이런 말이에요. 결국 세계 열방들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다윗 왕 앞에서 굴복하는 사상이 나타나는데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이유가 장차 다윗을 바라보면 다윗의 후손 중에 쭉 누가 나오냐면 메시아 그리스도가 나오게 되는데 보세요. 가는 곳곳마다 승리하게 되잖아요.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 어디를 가든 승리하게 되고 적이 다 도망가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걸 통해 예시해 주는 게 있어요. 아, 장차 오실 다윗의 혈통을 따라 이 땅에 오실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이신 그리스도 앞에 세계 모든 열방이 굴복하게 되겠구나. 도전하게 될 거예요. 예수님이 와도 끊임없이 도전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재판장에 팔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제자가 예수님을 삼십 년에 팔기도 했습니다. 끊임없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넘어뜨리고 팔고자 하고 점령하고자 했지만 그런 하나님은 모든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심으로 그분이 승리하게 하셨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분과 함께는 우리도 뭐한다? 승리하더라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들 뭐한다? 승리하더라 이런 말이에요. 그것이 어떤 문제이든 질병이든 물질이든 어떤 문제든 우리는 뭐하더라? 승리한다 이런 말이에요. 이사야 오십오 장 사 절과 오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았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아멘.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고 알지 못하는 나라가 달려온다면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그분에게 지금 이사야가 예표하는 달려온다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이 주께 모이게 될 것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 모든 민족의 인도자와 지도자로 예수 그리스도가 서게 될 것입니다. 그분과 따르는 우리도 지도자로 서게 될 것이에요. 그분과 따르는 우리도 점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나아가 기적과 은혜가 다윗에게 임함으로 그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다윗 소문이 쫙 났어요.
소문이 쫙, 오, 다윗이 이렇게 하나하나 점령해 간대. 그랬더니 그 소문만 딱 듣고 이방 나라들이 그럼 나도 항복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 전쟁을 한 것도 아니에요. 칼을 디민 것도 아닙니다. 창을 가지고 나간 것도 아니에요. 골리앗처럼 나의 직접 나가 전쟁을 한 것도 아닙니다. 소문이 쫙 났더니, 그랬더니 그것만으로 이들이 하나님께, 아니 다윗에게 손을 번쩍 들고 복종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이방 나라를 쳐들어가 직접 굴복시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다윗의 명성만을 전해 듣고 미리 항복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 왕이 아람 동맹군인 하닷에셀의 온 군대와 싸워 이겼습니다. 그 소식을 전해들은 하맛왕 도이는 자기 아들 요람을 다윗 왕에게 파견해. 빨리 가봐라. 왜 아버지니까 빨리 가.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도이가 말하기에 우리도 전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다윗 왕이 우리를 이제 우리를 넘보게 될 것입니다. 전쟁을 해야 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판단은 그게 아니라 전쟁을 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런 결론을 맺어요. 사무엘하 팔 장 십 절입니다. 시작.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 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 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온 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아멘. 보세요. 딱 판단했으니까 전쟁에 맞자. 이거는 이거 전쟁에서 승, 승산이 없어. 그러니까 빨리 포기하고 화친을 맺어라. 다윗 왕에 빨리 가라. 우리가 전쟁을 안 하겠습니다. 우리가 항복하겠습니다. 조공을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화친을 맺게 됩니다. 이와 같이 다윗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으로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두고 그래서 이십이 장을 쓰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만이 가능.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면 들고 하나님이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런 은혜도 주셨습니다. 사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성에서 떨며 나오리라. 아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왔어요. 다윗 앞에서 이방인들이 쇠약해졌어요. 이 쇠약하다의 히브리어 원뜻은 뭐냐면 힘을 잃다, 어리석다, 바보시, 바보짓을 하다 등입니다. 이 말은 이방인들이 다윗 앞에서 힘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또 막강한 영향을 행사해 똑똑한 그들이 다윗 왕 앞에서만큼은 우둔하고 미련해졌다 이런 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함께하지 않는 이방인들의 힘과 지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윗 왕 앞에서 무용지물이 되게 하십니다. 이 땅은요, 셉니다. 이 땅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게는 믿음으로 살게 하는 사람들이 바보라고도 말하고 지금도 믿음으로 살고 지금도 기도하며 살며 지금도 새벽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성적으로 제정신이 딱 들어가니까 새벽에는 피곤하니까 집에서 잠을 자야 된다는 것이. 그래서 새벽 예배는 없어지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복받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주 이성적인 판단을 요즘에 한국 사람이 하고, 새벽에는 잠을 자야 돼. 그래야지 새벽에 푹 자기, 자기 위해서는 밤에 늦게 자야 되니까 드라마도 쭉 봐야 되는 거지. 시리즈로 쫙 보다가 이렇게. 왜 새벽에 그렇게 빨리 일어나기 위해서는 일찍 티비 불도 꺼야 되고, 그럼 불을 지금이 육이오 시대도 아닌데 무슨 뭐 일찍 자냐고 그러니까 늦게까지 보다가 세훈이 아버지 쫙 평안히 자다가 에너지를 모아서 직장을 탁 나가서 열심히 돈도 벌고 그래야 된다는 것이. 인간의 육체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랬지, 인간의 육체 한계가 한계가 있습니다. 육체는. 그러니까 가장 먼저 할 일이 뭐냐면 새벽 예배에 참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을 모으잖아요. 그래서 그 힘으로 이게 우리가 다른 일들을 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새 힘을 공급하신다, 뭐 새벽에 역사하신다, 막, 막 우리 예전에 그래 할렐루야 그 말을 우리 다음 세대에게 막 새벽에 역사, 역사는 하나님 아무 때는 집, 집 방구석에서 하나님이 하시는데, 이렇게 천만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지혜도 허락하시며 역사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일어나게 된 것, 지금까지 예배드리는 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도 여러 가지 한국교회가 쇠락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선교에서 남았던 일은 바로 한국교회만 가지고 있었던 새벽기도 운동과 철야운동과 금식기도 운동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와 같은 열심히 한국교회를 세웠고, 그와 같은 열심히 한국교회 안에 세계 모든 것들을, 모든 교단의 모든 교단을 대표하는 교회들이 딱딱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한국교회는 힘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지금도 한국교회는 힘이 있어요. 지난주에 한국교회가 이백만 서명, 이백만 광화문 집회를 준비하면서 백육억을 모았어요. 성도들이 만 원씩 막 넣었어요. 이렇게. 근데 백억이 넣어 백육억을 모았습니다. 그 백육억을 이 사회에 기부했어요.
대형교회가 한 게 아니에요. 만 원씩 넣었던 것이 백만 명 이상이 되니까 백육억이 됐어요. 그게 우리는 만 원, 나는 만 원 냈는데 그게 백육억이 됐습니다. 일 차로 그래서 백육억을 이 한국 사회에 기부했습니다. 한국의 어려운 지층, 어려운 계층을 위해서 써달라고 한국교회가 기부를 했습니다. 나머지 백억도 또한 기부하게 될 것이에요. 한국교회가 이런 거예요. 암만 분열했다고 하고 여러 가지 힘을 잃었다 하나 한국교회가 이 한국의 어려운 것을 돕는 칠십 퍼센트를 한국교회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교회는 욕을 먹고 있습니다. 이 현실을 바라보면 우리가 할 일은 차이를 원망할 것도 없습니다. 원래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도 구원자로 왔지만 당시 사람들에게 욕먹었습니다. 우리는 칭찬받을 게 전혀, 주님도 칭찬받지 못해 우리가 사회에 칭찬을 받겠다. 참만의 말씀입니다. 복음의 역사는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혼을 살리면 되지 나머지 하나님이 하시고, 여러분들이 영혼을 살리는 그것, 오늘 새벽에나 기도하는 그것 하나님이 그것을 응답할 것이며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린 그것으로 충분한 것입니다. 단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윗처럼 하나님과 다윗이 함께함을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과 역사를 경험했듯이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방인들의 요새가 아무리 견고해도 스스로 문을 열게, 다윗이 보니까 너무 견고해 이방인들의 성이 어떻게 침공할까 그랬더니 스스로 문을 확 열었어요. 그들이 우리 항복한다 이렇게. 그 성을 어떻게 무너뜨릴까 염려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문제가 어떻게 무너질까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 환경이 어떻게 무너질까, 그 모든 병이 어떻게 치유될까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신다 이런 말이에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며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승리의 관건은 오직 하나였어요. 다윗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험하고 찬양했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역대상 십일 장 구 절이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면 어떻게 된다? 점점 강성해져. 점점 쇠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점점 강성해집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과정은 점점 은혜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점점 하나님이 사역의 폭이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우리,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점점 질병으로부터 치유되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문제는 적이 있느냐 없느냐, 문제가 있느냐, 크냐 작느냐, 그거 문제가 아닙니다. 내 문제는 되게 큰데요, 쟤는 문제가 작구나, 그거 아닙니다. 모든 사람의 자기 문제가 가장 크기 때문에 내가 보기엔 아이고 그것도 문제라고, 그 사람 보기엔 그게 가장 큰 거예요. 모든 사람의 자기 문제가 가장 큰 것이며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문제는 크냐 작냐, 액수가 얼마나 되느냐, 질병의 차이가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문제의 승리의 관건은 하나님이 함께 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있는 것입니다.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우리 인생의 승패를 가늠하는 것이고, 가정을 승패를 가늠하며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가늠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모든 교회마다 마찬가지. 그 교회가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로 부흥될 것이냐 부흥 안 될 것이냐는 딱 하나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교회면 부흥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교회는 쇠락할 것입니다. 이게 자명하고 너무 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 여러분들이 할 일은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몸부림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한 자는 그 어떤 자보다 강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한 다윗은 이방의 어떤 이방 나라의 신무기보다 무장한 군사 앞에서 승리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윗은 뚫을 수 없는 견고한 요새도 스스로 무너지도록 하나님 만들어 주십니다. 누가 하시는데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들 그 문제 누가 하시는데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자녀를 미래를 열어주실 것입니다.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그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부흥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를 치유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의 앞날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누가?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나와 함께하는 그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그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했어요. 사십칠 절을 쉬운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님은 살아계신다. 나의 바위를 찬양하라. 나를 구한 바위이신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야, 쉬운 성경이니까 반복하잖아요. 뭘 반복해요? 바위를 반복해요. 바위. 바위가 뭐예요? 반석이죠. 흔들림이 없는. 시대가 흔들려요. 이렇게 막. 우리도 흔들리지. 계속. 물질 앞에 흔들리고 질병 앞에 흔들리고 갈대처럼 이렇게 막 흔들리고. 흔들려도 돼요. 뽑히지는 않으면 됩니다. 너무 흔들리지는 마세요. 어지러우니까. 흔들려. 계속 흔들려. 우리 신앙이 흔들려.
응? 우리 신앙이 계속 흔들리기만 하면 이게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데, 그분이 내가 바위야 이렇게 바위를 찬양하는 거, 무슨 바위를 찬양해? 바위이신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분은 흔들림이 없으니, 세상에 아무리 흔들려도 그 하나님은 흔들림이 없다는 거야. 그리고 앞에 중요한 말 있잖아요. 그분은 살아계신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십니다. 그러므로 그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는 일어나야 되는 거야. 하나님이 치유하실 거야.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문제 가운데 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길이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길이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흔들림이 없어요. 때때로 우리의 사고도 흔들리고 내 마음도 흔들리고 물질도 흔들리고 때로는 믿음도 흔들리지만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흔들림이 없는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만으로 우리는 승리자인 것입니다. 그를 믿는 것만으로 우리 일어나게 될 것이며 치유하게 될 것이며 길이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구호 준비! 새벽에도 한번 해보는 거지. 이렇게 새벽. 자, 구호 준비! 하나, 둘, 셋, 넷. 아멘. 밖에서, 밖에서 해본 거예요. 밖에서. 한점에 밖에서 탁 보라고. 외우지, 그냥 잘 안 보이면 외워요. 그냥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외울 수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넘쳐나게 오늘 특별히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강한 것은 우리 교회가 희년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원상복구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원뜻대로 에덴에서의 삶이 성령 주님이 만든 그대로의 모습으로 복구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